지난 이천이 년 당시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이 북한을 악의 축으로 지목한 지 올해로 십팔 년을 맞습니다. 인권을 유린하면서 대량 살상 무기를 만드는 국가로 북한을 비판했었는데 이후 북한은 핵 개발에 매진했고 또 미북 비핵화 협상도 현재 답보 상태에 빠졌습니다. 김영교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이천이 년 일월 이십구일 조지 더블유 부시 전 대통령은 국정연설에서 북한과 이라크, 이란을 악의 축 국가로 지목했습니다.
North Korea is a regime arming with missiles and weapons of mass destruction while starving its citizens. States like these and their terrorist allies constitute an axis of evil, arming to threaten the peace of the world.
북한은 바로 그해 핵무기 개발을 추진하고 있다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이천삼 년 북한의 핵개발을 막기 위한 이른바 육자회담이 이어졌고 이천사 년 시월 부시 전 대통령은 북한 인권법에 서명하면서 북한 인권 문제를 정면으로 공론화했습니다. 하지만 북한의 모든 핵무기 파기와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 복귀 약속을 담은 육자회담 구일구 공동성명은 대북 경수로와 송전 퍼주기 등의 논란 속에 이천육 년 칠월 사일 미국 독립기념일에 맞춘 북한의 대포동 이 호 발사로 공식 파기됐고 같은 해 시월 북한은 첫 번째 핵실험을 감행했습니다. 미국과 북한은 이천십일 년 다시 협상을 벌여 식량 지원을 대가로 한 북한의 우라늄 농축 프로그램 중단, 핵미사일 실험 유예 등을 담은 이이구 합의에 이뤘지만 북한은 합의 후 두 달도 안 돼 장거리 로켓을 발사했고 이후 이천십삼 년, 이천십육 년 삼 차, 사 차 핵실험을 감행했습니다. 북한이 핵무기와 미사일 역량을 키워나가는 동안 북한 주민들이 처한 상황엔 변화가 거의 없었습니다. 취임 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 정권의 잔혹성을 비판했습니다. 이 년 전 국정연설엔 북한에 억류됐다 숨진 대학생 오토 웜비어 씨의 부모와 탈북민 지성호 씨를 초대하기도 했습니다.
You are powerful witnesses to a menace that threatens our world, and your strength truly inspires us all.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We are joined by one more witness to the ominous nature of this regime. His name is Mister Ji Sung Ho.
인권단체인 휴먼 라이츠 워치는 최근 보고서에서 북한은 세계에서 가장 억압적인 나라 중 하나이며 북한의 인권 상황은 전혀 변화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김정은 정권이 공포에 기반한 복종을 유지하기 위해 처형 위협과 독단적인 처벌, 수감, 그리고 강제노역을 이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김연경입니다.